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꼬리를 한 앉아서 힘을 내게 발로 원숭이.
안녕하세요. 소소한 탈출 소탈입니다. 오늘은 제가 토마스를 본의 아니게 죽인 관계로 교도소에 왔습니다. 교도소 탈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일단 먼저 저기에는 급식판이 하나 있고, 여기 급식 받는 데인가 봐. 그리고 저 위에 보면 열쇠가 보여요. 그리고 저기는 접근할 수가 없어서 정확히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 커튼 위쪽에 걸려있는 열쇠가 이 열쇠 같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이 안 닿는데, 근데? 카메라를 안 닿을 것 같은데? 카메라. 자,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 이거 근데 바닥으로 떨어지면 어떡해요? 이러다가 바닥으로 떨어지면 어떡해? 식판에 손이 닿을까? 식판에도 손이 안 닿는데 발은 닿아요. 야! 야! 응? 저기 뭐라고 써있어. 일주일치 식단표. 근데 일단 이 손목을 먼저 풀어야 될 것 같고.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뭔가 식판이면 가능하지 않을까? 안 닿아. <laughs> 어떻게 하라고? 응? 여기 필통이 있어요. <laughs> 컵을 일단 가져와 보고, 정 안 되면 여기 조그만 의자로 해보는 걸로. 근데 여기는 나무젓가락, 여기는 네임펜, 요거는 이 귀여운 거 뭐야? 요거 잘 집게 생겼는데 그럼 이걸로 해도 팔이 짧을 것 같은데? 발로 해야 되나? 선생님, 팔이 안 닿는데요, 전혀? 바본가? 뭐지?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꼬리를 한 앉아서 듀블레 빨로 원숭이는 히드코를 탈출해.
다른 거, 다른 거. 여기다가 이거를 한번 끼워볼게요.
그냥 힌트 써요.
뭐가 있어요? 다른 게?
힌트 쓸 거예요?
아, 안 써! <laughs> 할 수 있어.
A few moments later.
손이 아파요.
잘 보면 늘어날 거예요.
와, 미친. 전혀 몰랐어. 와, 미친. 잘 보여요? 드러난 게? 와, 어이없어. 이거라고? 와. 아휴. 그래, 머리가 멍청하면 몸이 고생한다더니 날 보고 한 소리였어. 자, 열쇠를. 대박이다. 이게 이렇게 늘어나는 건지 몰랐지. 이런 거 어디서 구했지?
이대로 풀어보도록 하게.
우와, 풀었어. 와, 우와, 아파. 드디어 풀었어. 이제
자, 아까 여기 보니까 일주일치 식단표. 일주일치 식단표.
월수금, 잡곡밥, 콩나물국 뭐 이런 것들 있고 일주일치 식단표가 있어요. 월수금, 월요일은 3, 수요일은 3, 금요일은 6이래. 뭐가 3, 3, 6이지? 오늘은 그러면 보면 무슨 요일일까? 김치랑 달걀, 그리고 두부, 빵, 국이 있어요. 된장국 같은 걸로 보이는 식판이 있어. 잠깐만 체크를 해봅시다.
배추김치가 여기 있고, 그리고 계란 후라이와 두부, 두부와 달걀 후라이가 있어요.
뭐지? 여기도 뭐가 딱히 없고. 응? 번호가 있네. 12354? 12354? 자, 뒤에 번호가 적혀 있으니까 한번 그대로 옮겨봅시다. 두부가 1번. 두부가 1번.
그리고 배추김치는 3번, 배추김치는 3번, 그리고 계란이 2번이었고, 달걀 후라이 2번, 빵이 4번, 된장국이 5번이에요. 볼까? 5, 3, 4, 5, 3, 1, 2 이렇게?
이게 뭔가 순서인가 봐. 이게 들어갈 1번짜리는 두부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근데 월수금이 왜 3, 3, 6이야? 아, 이번 거 어렵다 그랬더니 어렵네. 어려워.
몇 시야? 14분이야, 씨. 일단은 냅두고 타임카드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그리고 무슨 옷이 있어. 21, 12, 마이너스 11. 그리고 8 빼기 8, 7, 1, 4, 7? 이렇게 무슨 계산하는 죄수복이 있네. 다른 거는 없는 것 같고. 여기에 뭐가 들어있나? 아, 여기 있다! 타임카드! 딸랑딸랑. 여기다 넣고. 이게 마지막 열쇠래. 여기 있는 게. 마지막 열쇠 적혀 있는데 번호가 5자리가 있어. 또 다른 거는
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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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게밖에 없는데? 다른 거 없는데? 뭐지?
뭐야? 뭐야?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비밀 박스가 있어요. 이것도 숫자 5자리. 뭐가 마지막인 거지, 그러면? 일단은 얘는 단순 계산 문제 아닌가? 여기 하트가 있잖아요. 이렇게 붙여서 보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단순 계산 시 얼마일까? 해볼까 한번?
근데 그러면 누가 봐도 마이너스 몇이 나오지 않을까? 심지어 세 자리가 나올 텐데? 이게 뭘까? 응? 뭐야?
일단 확실한 건 저게 마지막 열쇠니까 요 자물쇠를 푸는 것 같아요. 지금 11분 남았으니까 1분만 <laughs> 더 생각해 봅시다. 잡곡밥. 월요일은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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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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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힌트를 씁시다. 우후! 아니, 이걸로 볼까? 이 편이 있는데? 우후! 이걸로 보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선생님.
네.
아, 일주일치 식단표 푸는 게 맞나요, 일단?
네, 맞아요.
Monday.
너무 어렵네요. 자, 그러면 풀어봅시다. 월요일, 일단 Monday라서 M이 필요한 거고, 여기다 쓸까? Monday, 화요일, Tuesday.
A, B, C, D를 써볼까요, 여기다가? A, B, C, D, Z까지 <clears throat> 있습니다. 총 26개인데 월요일, Monday가 어딨냐면 여기 13번째 자리라서 여기가 세 번째래요. 수요일은 Wednesday, Wednesday. 아, 세 번째네. 금요일은 Friday, Friday는 6. 그래서 6. 아, Saturday 9, 금토일도 9. 이렇게. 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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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
SOTAL escape.
마지막 자리랑 첫 번째 자리가 0이 되는 거네. 이런 식으로 입력을 일단 여기다 적어볼게요. 두부가 첫 번째니까 화요일 0, 된장국도 0, 이렇게 1, 2, 3, 4, 5 이 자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달걀후라이가 9, 배추김치는 3, 3, 뭐 월요일이라 3, 월요일은 3. 그 다음에 빵은 목요일이라 0, 빵도 0, 0, 0, 9, 3, 0, 0. 맞을까요? 0, 9, 3, 0, 0. 오! 오! <laughs> 힌트 다 써놓고. 뭐지? 나를 오늘 영어 공부를 시켜주려고 하나봐, 진짜. 노란 스티커가 있네, 여기. 몇 분 남았어? 3분 남았어, 벌써. 이제 마지막 열쇠만 열면 되거든요, 오늘. 아, 이거 페이지인가 보다. 아닌가? 아니, 말고. 일단은 아까 봤듯이 21, 12, 118, 8, 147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트가 여기 하트가 이어지게 해가지고 1, 2, 3, 4, 5 다섯 자리가 나오니까 페이지에 있는 첫 글자나 마지막 글자 뭐 이런 식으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근데 저게 영어가 아니고 숫자 잘못이었어. 마지막 열쇠가. 21페이지에 6이라는 숫자가 있네. 한번 12페이지도 혹시 모르니까 볼까? 아예? 12페이지에 3이라는 숫자가 딱 있네. 이렇게 여기 보이죠? 21페이지는 아까 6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한 번 더. 아! 10분 추가할게요. 바로 띠링띠링 25. 일단 적어, 일단 적어. 뭐지? 그리고 8페이지. 여기는 2, 147페이지. 147페이지는 29. 29가 있네. 29? 이게 뭐야?
아까 연필 막 꽂혀있던 데 보면 빛 비추고.
네. 아, 미친. 아까 이거 다른 거 했는데 저건 했는데. 여러분 4분 남았어요. 21페이지, 21페이지. 12페이지부터 보자. 자, 손이 없어가지고 발로 잡아도 이해해주세요. 발 안 씻어. 헉, 여기 뭐가 있어. 뭐가 광범위하게 동그라미가 쳐있는데요, 근데? 옥살이하게 생겼어, 지금 계속. 일단은 이거. INE 21페이지. 여기 있다. 1. 1. 118페이지. 자, 여기 뭐, 3. 147페이지. 뭐야, 이게? 7. 8페이지, 마지막 8페이지. 4. 이게 뭐야, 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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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1, 1. 이거는 때려 맞춰. 여기 9이라 그랬지만 아까 9이라 써 있었던 걸로 9.
와우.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7, 7, 7. 7, 7, 7, 7, 7, 7. 아니야? 7! 맞아! 와! 빨리 불어, 빨리 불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빨리 불어, 빨리 불어. 와, 와, 나간다. 카메라 집어던져. 카메라 집어던져. 나가게, 나가게 해주세요. 와! 와, 불었어. 와.